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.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네, 에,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멋지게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 여름입니다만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권순자 시 황미래 작곡 얼음꽃이라고 하는 가곡입니다. 에, 우리 그 전통적인 한국 가곡의 흐름과는 약간 다른 분위기가 나는 에, 그러한 에, 아주 그 색다른 가곡이 되겠습니다. 네, 얼음꽃은 에, 꽃 같은 그런 그 서릿발을 의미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시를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얼음꽃 권순자. 바람결에 맴돌다가 당신이라는 매끄러운 표면에 얼어붙은 내 운명. 당신에게 하얗게 엉겨 꽃이 되었네. 죽도록 붙어서 짧은 인연 애달파라. 녹아내리며 매달려 애달픈 사랑. 녹아내리며 매달려 애달픈 사랑. 기다려 주어 작은 알갱이로 잠깐만 빛날게. 빛이 당신과 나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네. 야멸찬 빛, 야멸찬 빛. 당신은 나를 주워 담을 수 없어서 우네. 빛이 나를 데리고 가네. 미끄런 절벽을 견디는 비밀은 빛이 뒤돌아보는 순간 내가 투명하게 생을 멈춘다는 것. 당신은 햇살에서 나의 냄새를 맡는다는 것. 바람결에 맴돌다가 당신이라는 매끄러운 표면에 얼어붙은 내 운명. 당신에게 하얗게 엉겨 꽃이 되었네. 죽도록 붙어서 짧은 인연 애달파라. 아, 나는 녹지 않는 사랑이 되고 싶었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시는 여러 번 읽어야지 좀 가슴에 와닿을 것 같습니다. 이 시에 보면은 야멸차단 말이 나오는데, 사정을 돌보지 않고 태도가 차가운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네, 시가 아주 그 얼음꽃인데 재미있습니다. 시인이 이 시를 쓴 것은 겨울 아침 창가에 낀 서릿발이 햇살에 녹아서 사라지는 것을 보고 어, 짧은 사랑의 안타까움을 떠올려서 표현한 시가 되겠습니다. 에, 사랑도 사실 요즘 세태가 이제 빨리 무르익고, 어, 뭐 인스턴트, 어, 인스턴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? 또 빨리 식어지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. 에, 이것이 그 또 문명이 발달하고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고 인터넷이 발달하고 이제 편리하고 이렇게 모든 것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이 깊이 이 생각해 볼 기회를 빼앗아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시대가 되고, 에, 에, 정말 그, 어, 빠른 시대가 되었습니다. 에, 사실 그 옛날 편지로 주고받고 연애할 때는 뜸을 들이고 그야말로 참 사랑의 미학이 대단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스토리가 참 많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시에서도 얼음꽃이 예, 잠시 예쁘긴 하나 햇빛이 비집고 들어오면은 얼음꽃의 운명은 끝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네, 뭐 얼음꽃이라는 것이 네, 햇빛에 예, 네, 약하니까요. 예, 그래서 죽도록 어, 붙어있어 하얗게 엉겨붙어 가지고 녹지 않는 사랑을 하고 싶으나 얼음꽃처럼 짧은 인연이 애달프고 예, 안타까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시에서는 예, 노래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세상 물질이나 예, 사랑은 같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. 예, 얼음꽃과 같이 잠시 머물다가 사라지는 것이 이 세상 사랑이요, 또 이 세상 만물의 이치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이 곡이 음악적으로는 아주 그 에, 감정을 살려서 어, 조용하게 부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에, 이 가락이 또 반주와 어, 시가 어울려서 묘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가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이제 멜랑콜리하다 이런 말을 쓸 때가 가끔 있습니다. 예, 멜랑콜리하다 이 말은 약간 그 우울하고 예수적인 그런 기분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이 곡을 들어보면 약간 그 묘한 분위기, 또 현대적인 그런 그 가곡의 분위기, 예, 마치 그 인상파 음악의 어떤 뭐 그런 느낌이 드는 예, 예, 그런 그, 어, 가곡입니다. 제가 듣기에. 예, 그래서 예, 시도 마찬가지고 이 곡을 여러 번 들어야지 이 가곡의 맛이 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아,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를 한번 여러 번 낭송해 보시고 한번 여러 번 들어보십시오. 예, 그러면은 아, 이 가곡도 어, 또 우리 전통적인 그런 그 우리가 어, 불러왔던 그런 가곡하고는 전혀 다른 분위기구나, 이런 가곡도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 번 한번 들어보십시오. 그러면은 틀림없이 이, 이 가곡에 담긴 아름다운 그 맛을, 멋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에, 이 곡은 음정이 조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예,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 음정을 정확하게 이렇게 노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어, 권순자 시 황미래 작곡 얼음꽃, 네, 예, 소프라노 어, 서활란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바람결에 맴돌다가 당신이라는 매끄런 표면에 얼어붙은 내 운명 당신에게 하얗게 엉겨 꽃이 되었네. 죽도록 붙어서 짧은 인연 애달파라 녹아내리며 매달려 애달픈 사랑 녹아내리며 매달려 애달픈 사랑 기다려줘 작은 알갱이로 잠깐만 빛날게. 빛이 당신과 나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네. 야멸찬 빛 야멸찬 빛 당신은 나를 주워 담을 수 없어서 빛이 나를 데리고 가네. 미끄런 절벽에 견디는 비밀이 빛이 뒤돌아보는 순간 내가 투명하게 생을 멈춘다는 것. 당신은 햇살에서 나의 냄새를 맡는다는 것. 바람결에 맴돌다가 당신이라는 매끄런 표면에 얼어붙은 내 운명 당신에게 하얗게 엉겨 꽃이 되었네. 죽도록 붙어서 짧은 인연 애달파라. 아, 아, 나는 녹지 않는 사랑이 되고 싶었네.